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드렸으되, 갈렙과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어떻게 되나 한번 가보라 했을 그때는 자신 있게 갔었어요. 근데 막, 막상 모세가 그 일을 다 마치고 주님 불러가시고 난 후에 여호수아가 바톤을 받으니까 불안한 거예요. 불안하니까 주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
아멘.
삼 절에 보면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내가 음, 모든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라고 말하면 이미 줬다는 거예요. 이미 내가 줬는데도 네가 왜 그렇게 머뭇거리는 거예요?
주여, 아멘.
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세월이 너무 많이 변하다가 보니까 많이 머뭇거려집니다. 여러분, 은행 가서도 은행 업무 제대로 잘 못 봅니다. 기차표도 잘 못 걷습니다. 젊은 사람들에게 물으면 이렇게 막 곤치다가 또 이렇게 묻느냐고 막 짜증을 냅니다. 걷는 것도 빨리 잘 가지를 못합니다. 내비를 틀어놓고 여기에 차를 몰고 와도 운전하기가 너무 힘든 그런 시대에 이미 지도는 우리에게 소용이 없습니다. 너무 많이 바뀌니까요. 광야의 길처럼, 광야의 길은 바람이 부면 그 지도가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광야에는 나침판이 필요합니다. 이게 이 땅의 모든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말이에요. 하나님 말씀 위에 인도하고 우리의 마음을 쉼과 평안을 줄 수 있는 말이 어느 정도 되나 말입니다. 촌사람이 설교하러 왔다고 휴대폰 만지고 자꾸 앞에서 눈이 거슬리도록 하면 나는 갑니다. 나는 곤조가 있는 사람이니까 뭐 내가 여기 와서 그거 하겠다고 휴대폰 들고 더 길어가 있고 휴대폰 보고 두 가지 하자란 말이에요. 연세들 드신 분들도 두 가지 세 가지 하면 힘든다니까. 여러분, 내가 촌실방하게 이어서가 있었는데 어찌 촌스럽지만 저도 한다면 하는 사람이라니까요. 신앙생활 하려면 우리 신앙생활 반듯하게 해야지. 예배 사십 분 이거를 못 드려서 휴대폰 봤다가 이거 봤다가 하면 이 강사는 뭐냔 말이에요. 대구에서 여기까지 올 때는 어제 왔다가 오늘 또 오면 얼마나 힘들겠어. 한정수 목사님 아는 게 후회됐어요. 오늘, 오늘 막 올라오면서. 그런데 휴대폰 막 들고 이렇게 하면 힘들잖아. 내가 학생들 같으면 수업 안 합니다. 어른들이니까 지발 은혜가 안 되더라도 아멘 또 해주고 박자도 맞춰줄 줄 알, 알아야 되잖아. 알, 알면서 그렇게 하시면 곤란하지. 죄송합니다. 그래서 사막에는 바람이 불면 길이 없.